서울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에 살면서 자존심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 태극기 깃발 아래 다 함께 투쟁하자! 우리가 이왕 여기 대한민국에 태어났으니까 이 적폐 덩어리 문재인과 그 일당은 우리가 우리 손으로 끄집어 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한번 밥값합시다. 됐습니까? 밥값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바보 멍충이 마냥 티비만 보고 있으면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촛불은 반란이다. 촛불은 난동이다. 태극기가 명령한다. 문재인을 체포하라. 서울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간첩죄 여적질 나는 것은 바로 광화문에서 단두대로 처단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문재인을 단두대로, 박근혜를 청와대로, 문재인을 단두대로, 박근혜를 청와대로. 서울시민 여러분, 왜 탄핵을 발라야 한다는 거는요, 만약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발르지 못하면 앞으로 어느 누가 적에 들어가 있어도 촛불만 끄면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발릅시다. 이왕 여기서 태어나고 여기서 죽어야 되니까 빨리 끌어냅시다, 여러분. 문재인을 끌어내자. 빨갱이를 끌어내자. 오늘 한번 해볼까요? 준비됐습니까? 우리 모두 광화문으로 진격하자!